미사의 신비. 폴 셀리번 신부. 도희주 수산나 번역. 성요셉 출판사. 머리말. 대부분의 가톨릭 신자들은 이 작은 책을 읽고 미사의 성스러운 희생 속에 들어있는 엄청난 영적인 보물을 새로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미사에 참여하는 것은 하느님의 자비와 은총, 사랑을 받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주님의 은총이 더욱 절실히 요구되는 오늘날, 이 책은 많은 영혼에게 축복과 구원의 길을 인도하는 안내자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일 장 성스러운 미사의 신비. 미사에 관해 얘기할 때만큼 성인들이 확신을 갖고 유창한 달변으로 말씀하신 경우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처럼 숭고한 주제에 대해 충분한 설명을 하기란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보나벤투라 성인은 미사의 신비가 하늘의 별이나 바닷가 모래 알갱이만큼 셀 수 없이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스런 희생제의에 참여한 이들에게 베풀어지는 주님의 은총, 축복, 그리고 사랑은 우리의 이해를 넘어설 만치 풍성하고 놀라운 것입니다. 미사는 세상에서 가장 신비로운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나 하늘에서나 미사에 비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신비로운 일을 꼽으라면 이 신성한 미사에 관한 가톨릭 신자들의 무관심과 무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는 신비라기보다는 이해가 안 되는 일입니다. 어째서 그토록 많은 가톨릭 신자들이 미사에 참여하지 않는 걸까요? 골고타 산의 위대한 희생이 신자들의 집 가까이에서, 아니 바로 집 앞에서 일어나는데 이에 참여하기를 그토록 게을리하다니. 골고타 산의 희생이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미사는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과 진정 동일한 것입니다. 미사에 참여할 책임이 있는 신자들의 마음에 왜 어머니들이나 교리 교사들, 교회 봉사자들은 이 의무를 더욱 불러일깨우지 않는 걸까요? 사제들에게도 트리엔트 공의회에서는 이 임무를 새삼 강조하고 있습니다. 매일 미사를 참여하지 않는 가톨릭 신자들에게 개신교 신자들이 진정 당신은 미사 때에 주님께서 제대 위에서 새로 나시고 골고타산에서 그런 것처럼 제대 위에서 돌아가신다는 것을 믿는가 하고 물을 만도합니다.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은 그 당시에 이방인과 이교도들이 무관심하고 경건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에게 당신들은 온갖 자비와 선덕의 하느님이 제대 위에 내려오시는 것을 진정 믿는 것이요. 당신들 그리스도인은 우리더러 거짓된 신을 경배한다고 비난하지만 적어도 우리는 우리의 신을 믿고 그분께 흠숭을 드리오. 그런데 당신들은 진정한 신이라는 당신들의 신을 멸시하는 듯이 행동하는군요. 라는 신랄한 비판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사 중에 오시는 그리스도에 대해 깨달은 신자들은 절대 미사를 거르지 않습니다. 루도비코 성인과 미사. 프랑스의 왕 루도비코는 그 나라의 어떤 왕보다 열심히 일하셨고 그 어떤 왕보다 영광스러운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매일 두세 차례씩 미사를 참례했다고 합니다. 그분의 신하들 가운데 몇몇이 왕께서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미사에 드리고 있다고 간언했습니다. 왕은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답니다. 만일 내가 매일 극장이나 즐거운 장소를 찾아 여러 시간을 보내고 화려한 연회를 열어 친구들과 떠들썩한 환락의 시간을 보내었다면 여러분들은 내가 쾌락에 열중한다고 비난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내가 미사에 참여함으로써 하느님으로부터 나 자신에게 많은 은총을 가져올 뿐 아니라 내 왕국에 아주 중요한 도움을 얻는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미사가 아니라면 그런 축복은 전혀 가능하지 않습니다. 성 루도비코 왕의 이 대답은 쉽게 매일 미사에 참여할 수 있으면서도 하지 않는 수천 수만의 냉담하고 무관심한 가톨릭 신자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만일 큰 희생을 한다면 신자들은 그들의 희망보다 더 큰 축복과 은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신자들은 그리 크지 않은 희생으로도 미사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성스러운 희생제의에 참여하지 않았을 때의 그 안타까움은 말할 수 없이 큰 것입니다. 많은 천주교 신자들이 매일 미사에 참여하지 않는 이유는 오직 그들이 미사 중에 이루어지는 신비에 대해 통탄할 만큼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미사를 드린 그 하루는 천일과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이 정성으로 인해 얻게 되는 은총과 도움은 얼마나 큰 것인지요. 하느님께서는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 시간 중에 일부 시간에 미사를 참례한다면 시간을 빼앗기기보다는 오히려 사업은 번창할 것이고 전혀 예상할 수 없었던 행복의 상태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몽트포트의 시몬. 유명한 장군이며 영웅인 몽트포트의 시몬은 단 팔백 명의 기마병들과 매우 소수의 보병만으로 아라곤 왕과 투라우스의 백작 레이몬드에 의해 지휘되는 사만 명의 군대와 뮤레시에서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알비파 이교도들을 지원하는 군대였습니다. 한 장교가 시를 침공하기 위해 적군이 진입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러 왔을 때 시몬 장군은 미사에 참례 중이었습니다. 우선 미사를 끝까지 참례하고 전쟁에 나가기로 하겠소. 장군은 이렇게 대답하고 미사를 마친 후에 그의 군대들이 이미 모여있는 장소로 나아갔습니다. 장군은 병사들에게 하느님께 대한 신앙을 다지며 침공해오는 적들을 향해 시의 문을 열도록 명령했습니다. 장군은 직접 적의 심장부를 맡아 싸웠고 적을 완전한 혼란의 상태로 몰고 갔으며 아라곤 왕을 무찌르고 영광스러운 승리를 획득했습니다. 로테르 황제는 병사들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 있을 때에도 매일 세 차례 미사에 참여했다고 전해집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동안 영불 동맹군의 주사령관이었던 마샬 포크는 전황이 매우 위태로울 때조차 매일 미사 참례를 했다는 기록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독일의 황제 오토는 어느 이른 아침 웜성에서 주요 대신들과 고문관들을 소집하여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이 회의에 소집된 대신 중 하나인 보헤미아의 공작이 매일 미사를 드리고 오느라고 성에 늦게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공작이 제때 도착하지 않자 왕은 굉장히 화가 나서 참석한 모든 신하들에게 공작이 회의실에 들어와도 아무런 인사나 환영의 기미를 보이지 말라고 명했습니다. 얼마 후 공작은 그 회의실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왕은 갑자기 놀란 기색을 보이더니 공작에게 달려가 모든 존경의 표시를 했습니다. 대신들과 군주들은 국가의 막중한 문제를 거론하던 중에 보헤미아 공작에게 보인 왕의 태도에 놀랄 수밖에 없었고, 이런 신하들에게 오토 황제는 다음과 같은 설명을 했습니다. 아니, 여러분은 공작께서 이리로 들어오실 때 양편의 두 천사의 호위를 받는 것을 보지 못하셨단 말입니까? 이런 영광스러운 분께 제가 어찌 화를 내겠습니까? 이와 같은 놀라운 은사는 경건한 마음으로 미사를 드린다면 어떠한 평범한 신자에게서나 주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몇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천사와 장미. 어떤 가난한 농부가 몇 년째 매일 미사를 참례하고 있었습니다. 이 농부가 어느 추운 아침에 눈 덮인 들판을 가로질러 교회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농부는 그의 뒤에서 발자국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돌아보니 달콤한 향기를 풍기는 아름다운 장미가 한가득 들어있는 바구니를 안고 농부의 수호천사가 뒤따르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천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형제여, 이 장미들은 형제가 미사에 가기 위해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또한 천국에서 형제를 기다리는 영광스러운 상을 표시하기도 하지요. 그렇지만 형제여, 이보다 훨씬 더 큰 은총은 바로 미사 성제를 통해서 받게 된답니다. 사업이 번창하는 방법. 프랑스의 한 마을에 두 사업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같은 계열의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번창한 반면 다른 한 사람은 매우 근면하게 이른 아침부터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충분한 소득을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생활이 매우 곤궁스러워지자 이 사람은 사업을 잘하고 있는 친구에게 가서 그의 사업의 비밀을 배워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여보게, 내가 별다른 비밀을 가진 건 아닐세. 그저 자네가 하는 것처럼 일하고 있지. 자네와 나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다면 나는 매일 미사에 참여한다는 것뿐이라네. 내 진심 어린 충고를 따라보겠나? 매일 아침 미사에 참여해보게. 그러면 주님께서 분명히 축복해 주실 걸세. 그 가난한 사업가는 충고받은 대로 했습니다. 가난했던 사업가의 신심도 매일 미사의 은총 안에서 더욱더 깊어졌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여러 어려움들은 극복되었고 사업은 기대보다 훨씬 더 번성했다고 합니다.